네, 박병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일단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동점 상황에서 이 타점 적시 이 루타 때려내면서 승리 이끌었습니다. 승리 소감 먼저 들어볼게요.
아, 먼저 네, 승리 소감을 어, 전하기 전에 뭐 최근에 좀 사고로 인해서 좀 피해를 입으시고 어, 돌아가시고 그런 유가족분들께도 너무나 어, 죄송스럽고 네, 위로의 말씀을 먼저 전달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뭐 경기에서는 음, 중요한 순간이었고 어, 오랜만에 또 안타가 나왔는데 또 역전이 될 수 있는 발판이 돼서 네, 네, 기분 좋게 네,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
네, 또 팔 회에 굉장히 낯선 상황이 펼쳐졌습니다. 박병호 선수는 어, 타석 들어설 때 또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요.
어, 일단은 한 점이라도 빨리 내서 좀 음, 돌아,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집중하려고 했고 어, 뭐 그 순간에 실투가 들어와서 네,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
네, 또 오늘 중계석에서 박병호는 박병호다, 해결사다 이런 이야기 했었는데 또 오늘 경기로 삼천 루타를 기록하게 되셨습니다. 올 시즌 개인적인 목표 들어볼게요.
어, 뭐 개인적인 목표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야구하는 거를 어, 행복한 마음으로 네, 경기를 계속 뛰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어, 매 하루하루 어, 열심히 최선 다하겠습니다.
네, 삼성에서 또 보내는 두 번째 시즌입니다. 김영웅 선수 포함해서 또 어린 선수들 많이 따른다고 알고 있는데요. 또 어떤 이야기들 해주시는지 궁금해요.
어, 네, 뭐 일단은 어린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, 격려해주고 있고 어, 때로는 또 어린 선수들을 힘을 얻어서 저희 선수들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그 선수들이 야구를 잘하는 데 많은 도움을 어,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후배들뿐만 아니라 팬분들께도 많은 사랑받고 계십니다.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저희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어, 경기해서 이길 수 있도록 최선 다할 거고, 네, 안전한 야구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인터뷰 고맙습니다.